자, 김종국, 들어갑니다.
어, 김종국, 김종국 아, 충돌이 있었군요.
파고들어요, 파고들어요. 자, 여기도 자, 어, 쪽으로 파고들면서
또 한번 충돌이 일어납니다. 이건 네. 오!
앞선 저희 실제 경기 영상 잘 보셨나요?
저희 경기에서는 레이서들이 굉장히 위험하게 질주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저희들은 일반 도로에서는 굉장히 안전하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
레이싱 경기에도 지켜야 할 규칙이 있듯 도로 위에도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.
구월부터 저희 경찰은 꼬리물기, 끼어들기 등 오 대 반칙운전 행위와 더불어 상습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교통질서 위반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있습니다.
트랙에서는 영 점 영일 초를 다투는 승부이지만 도로에서의 영 점 영일 초의 방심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질주는 트랙에서만! 도로에서는 질서 있게!